안녕하세요. 개그우먼 안소미입니다. 네, 산모피아의 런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산모피아 정말 많이 애용해가지고요. 정말 너무 편하게 육아 생활을 했었거든요. 산모피아에 많이 이용하셔서 좋은 산후관리사 선생님 만나시길 바라겠고요. 여러분, 육아 화이팅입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심미영입니다. 산모피아 앱 런칭을 축하드립니다. 보다 편리해진 서비스로 많은 산모님들이 더 편안하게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역시 산모피아는 다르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연기자 이영훈입니다. 산모피아의 앱 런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이번 앱 런칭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산모피아 서비스를 좀 더 편리하고 또 가깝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앞으로도 더 발전하는 산모피아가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당구선수 차유람입니다. 어, 이번에 새롭게 런칭한 산모피아의 앱 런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어, 정말 제가 듣기로는 한국 최초, 세계 최초라고 들었는데 이 어려운 걸 산모피아가 해내네요. 정말 축하드리고요. 저 역시도 산모피아를 이용했던 이용자인데 이용했을 당시에도 굉장히 섬세하고 체계적인 시스템에 굉장히 놀랐고 크게 만족을 했었습니다. 산모피아의 런칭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항상 발전하는 더 나은 서비스로 보답하는 산모피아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개그맨 문용현.
안녕하세요. 탤런트 오주은입니다.
네, 산모피아가 네, 세계 최초, 또 국내 최초로 앱을 통해서 산모 여러분들과 더 가까이 친숙하게 어, 다가가게 됐습니다. 어, 정말 축하드리고요. 더 무궁한 발전을 있기를 어, 기원하겠습니다. 네, 한 말씀 하시죠.
네.
<laughs>
축하드립니다. 저도 첫째, 둘째 너무나 큰 도움을 받고 너무나 대만족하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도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. 추천, 추천. <laughs>
네.
안녕하세요. 배우 박광현입니다. 산모피아가 드디어 앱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 세계 최초, 국내 최초라고 하는데요. 산모분들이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편리한 만큼 서비스도 최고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